비니투라 페투치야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안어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번에 굿즈를 내게 되었어요.
네가 원하면 언제 어디서나 날 만날 수 있어.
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.
핑크핑크한 매력에 녹아버릴걸. 두 손 잡고 같이 여행을 떠나 멀리.
샵팬픽이라는 사이트에서 안어이를 검색하시면 구매가 가능하고요.
우리 함께라면 두렵지 않아.
장패드, 머그컵, 그립톡 이렇게 세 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
아침부터 저녁까지 baby 탑탑 시작할 때 화려함을 모두 다 펴고 드레서 알바해.
그래서 제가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나와있죠.
내 맘에 핑크가 bubble bubble 밤하늘 별처럼 bubble bubble 어느새 내 입가에 웃음이 나도 몰라.
장패드는 이렇게 생겼어요. 귀엽죠? 그렇고
내 맘에 핑크가 bubble bubble 밤하늘 별처럼 bubble bubble 네가 내 옆에 있다면 그곳이 나의 무대.
그립톡은 이렇게 생겼어요. 세 가지 색상이 있고요. 이런 식으로 쓰실 수 있는 겁니다. 다음으로는 머그컵 이렇게 있어요. 귀엽죠? 네, 귀엽죠? 이렇게 사시면 되고 백색이랑 핑크색 두 가지를 지원합니다.
비니투라 페투치야.
그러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특히 그립톡, 너무너무 귀여운 그립톡 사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네가 원하면 언제 어디서나 날 만날 수 있어.